오늘은 시월 십일일 금요일, 음력으로는 구월 구일 무신일이니까요. 원숭이 날입니다. 가을산에 내려온 늙은 원숭이 날입니다. 오행상 무신은 토생금, 즉 흙과 쇠가 오는 상생관계입니다. 무신의 기운은 속세에 물들지 않은 그 정의감이 있는 그런 기운입니다. 큰 웅지를 펼치려고 기회를 엿보는 기운입니다. 때로는 그 심사숙고가 그 지나치리만큼 그 깊어져서 앞으로 나가는 그 길목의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. 마음속에서 그 반복된 망설임이 그 도사리고 있기도 합니다. 오행상 이런 그 토생금이라고 하는 환경은 재물밭 속에 숨어있는 그 보배로운 그 진가 있는 그 보물을 누가 더 그 진가를 알아보느냐에 따라서 그 돈복의 성패가 갈릴 수 있는 그런 환경도 의미합니다. 주어진 그 하루 스물네 시간의 그 환경하에서도 누군가는 그 대박을 거머쥘 것입니다. 또 누군가는 그 재물보따리에 또 수확하지 못하고 다시 그 후일을 도모하게 될 것입니다. 오행상 그 토생금의 이런 환경에서 요일에서도 또 오행금의 요일이 이렇게 왔습니다. 오행 그 토라고 하는 그 재물밭에 또 추가된 오행 그 금기운을 암시합니다. 이날 그 오행 금기운이 그 확장돼서 들어올 수 있는 돈복 터질 그 금전운을 또 암시하기에 충분합니다. 천간의 그 무토라고 하는 그 재물밭에 또 귀하게 그 모습을 감추고 있는 보석과도 같은 그 오행 금기운에 숨어있는 일진입니다. 이날 그 돈복 터지는 그 지름길 또한 그 이와 같아서 여러분들께서 그 땅 속에 그 황금빛 동전의 암시가 돼주고 있는 그 십 원짜리 동전 하나를 그 묻어주실 수 있다면 이날 그 일진은 더 큰 그 발복을 위한 그 돈복 터지는 길을 앞당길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날은 그 음력으로도 그 구월 구일이 됨으로써 이런 날은 그 느닷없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런 행운수에 또 유리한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. 땅속에 그 십 원짜리 동전 하나를 이날 묻어두는 이런 간단한 또 풍수 방법 병행하셔서요. 재수 있는 그 금요일 크게 그 돈복 터지는 멋진 그 원숭이의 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